아, 좋다.
야, 마중물이라는 게 원래 있는 단어야?
Thank you. 아우, 잘못 시켰네. 코코넛. 음, 내 생각에는 새우 반깐 하나, special 반깐 하나 이렇게 먹어볼까?
음, 반새우 하나.
오케이, 여기가 반새우 유명하대. 반새우 하나, 오케이.
잠깐 하나.
응.
Bánh xèo.
Yeah, thank you.
Thank you.
오, 반새우.
Three. Ra đây.
아, 자기 이거 넣어.
Đó. Vào. Mango.
어, 망고.
Mango. Bánh xèo.
반새우.
Để ra.
어, 펴서. 자기 다 써.
Vô. Mango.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ô. Ok, cảm ơn. Gửi này chút nữa.
어, 되게 따뜻하다. 뜨겁겠는데? 반새우가 진짜 바삭바삭한데? 음.
Oh yeah.
Ồ.
Thank you.
Uống con tôm.
Thank you.
Thank you.
Ăn con tôm.
음.
맛있어?
음. 새우가 엄청 튼실한데?
음.
음. 자기, 자기 거 코코넛 연유 나왔어.
음.
어때?
먹어봐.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응. 근데 여기는 커피가 왜 이렇게 차갑지가 않아?
안 차가워?
응.
차가운데?
얼음이 있는데도 미지근한 것 같아. 이거 맛있는데 이거 뭐 시킨 거야?
박스유.
박시우인데 이렇게 맛있다고?
응.
아니, 내가 좋아하는 게 박시우야, 씨어, 쓰어다야?
박스유.
내가 어제도 박시우 시켰지. 나 박시우 좋아해. Thank you. 아우, 잘못 시켰네. 코코넛 rice인데 코코넛 rice green tea가 아닌데. 맛, 맛있는 것 같아.
십만 오천 원. 네 개면은 사십이만 동?
다라다라따. 다라다라다라. 금고. 뭐야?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오! 욕조! 다 봐도 된다. 오픈형 욕조. 오, 넓은데. 좋아요. 일단 그리고 욕조에서 화장실 어떻게 갑니까? 따란. 샤워 시설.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샤워 시설. 그다음에 이렇게 또 해서, 아, 분리형이구나. 내가 좋아해. 해서 여기서 다시 변기 하고 다시 문. 아, 이렇게도 화장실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야, 이거 얼마야? 오, very good. 들어오세요. <laughs> 왜 숨어 있냐고. <laughs> 좋은데 엄청?
오케이, 좋은 휴식.
오케이, 좋은 휴식. 빠라바람.
아까운 거 맞네.
작은 거 맞네. 아, 좋다. 앉아서 보면 이런 느낌.
고구마 튀김이네.
어어.
쪽집.
쭉집. <laughs> Thank you. 약간 롯데리아의 양념 감자 소스 같은 느- 맛이 생각, 아니, 냄새가 나.
양념 감자?
음, 맛있네. 음, 고구마 맛이네. 나는 두리안을 그냥 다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좀 덜 맛있는 두리안이어도 맛있긴 맛있어, 나한테는.
음. 난 무상킹이 진짜 맛있더라.
무상킹, 아, 맛있다. 무상킹은 뭐랄까, 되게 썩다던데?
어. 아니, 뭐 다르게 쓰는데 진짜 다르더라.
다르더라. 향도 다르고.
음.
지나갔네.
팔만 오천 동. 어, 예쁘다. 색감이 되게 특이해.
내 돈 지갑이야.
괜찮네. 언제 쓰려고?
지금.
어, 그래, 좋아. 원하는 걸로 사. 난 남편이 뭔가 산다 그러면은 기분이 좋아. 이게 뭐야, 팔찌인가? 어, 색감이 되게 예쁘다. 이런 것도 예쁘네, 은은하게. 와, 되게 커피 이렇게 내려 먹는 베트남 커피.
음.
음, 이건 뭐야? 화병인가? 물고기다, 물고기. 물고기 좋아요. 오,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약간 새콤한 돈가스 소스 냄새나. 맛있다.
맛있네.
응, 응, 맛있어. 먹으니까 더 식욕 돋는데?
음.
마중물이야.
야, 마중물이라는 게 원래 있는 단어야?
나 만들어낸 줄 알았어?
국물이 좀 허접해 보였는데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
일단 망고 sticky rice 아이스크림 먹고.
가서 먹고.
그 애프터 뭐식이었지? 내가 좋아하는 태국 망, 망고 빙수찜이. 그래도 이 정도면 대리만족 되는 맛이야.
음.